원장님 오늘 뭐로 이렇게 준비하신 거예요?
간단하게 요번에 새로이 우리 명진 실장님이랑 새별 실장님이 이제 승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촐하게 축하 파티?
조촐한 거 치고 모에 두 병이나 있는데 원장님.
조촐하게, 조촐하게, 조촐하게.
조촐하게.
그러면 이제 주인공 데리고 오셔야 되는데.
아, 그쵸.
어딨니 얘들아? 입장하시죠 옷 갈아입히고. 빨리 오세요.
어, 너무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다시. 조촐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왕관. <laughs> 아니야, 찍는 것보다는 이 사람을 웰컴 부원장님으로 임명합니다. 짜잔.
어, 여기 부상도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부상.
부상.
부상. 부상.
이 사람을 웰컴 부원장님으로 임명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와우.
어. 아, 맞다. 네.
아, 남자한테 받아야 되는데요.
손가락이 넣어야 돼. 이 새끼손가락도 안 들어가는데.
아, 머리 좀 잡아주세요.
어.
뭐야?
하나 더. 이게 왜냐면 고정이 안 되고 벌 입이 많아가지고.
어떠세요?
뭐야, 표정이 달라져. 반지가 안 끼워졌는데요?
자, 켜주세요.
너무 귀엽다.
명지쌤, 새별쌤 붙으시기 전에 취임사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여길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엣지 손가락이 안 들어가잖아요. <laughs> 취인사, 취인사.
저 아직도 실장 같은데 <laughs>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이번 연도는 더 잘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
목표요? 그냥 돈 잘 벌게 해주세요. <laughs>
모아이를 위해서 두 발 벗고. 아, 뭐야, 두 발 벗고. <laughs> 모아이, 모아이에서 뭐야?
두 발 벗고.
손발 벗고? 손발 벗고 맞아요? 모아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한 몸.
어.
하나, 둘, 셋.
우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원장님 승급식 본 소감 한번.
저요?
마이크 좀.
멋있어요.
와, 진짜 이기적이다.
아, 축하드립니다.
명지 부원장님이 좋아요? 새별 부원장님이 좋아요?
너희들 먹이려고.
어, 중요한 질문이야. 누가 좋은지 물어봤어.
아니, 잘 그런 거는 저한테 없어가지고 저는 잘
우와, 잘 나온다. 어, 내
그러면 이제
여기 땀이 차시는
새별 부원장님, 명지 부원장님, 부원장님 된 거 축하드리고요. 원장님이 될 때도 불러주세요.
새별 부원장님과 명지 부원장님 중 누가 더 좋아요?
저는 송아 원장님이 좋아요.
늘었다, 많이 늘었다.
명지, 명지 부원장님 자랑 한 번만.
명지 원장님은요, 몸매가 기깔나십니다.
몸매 한번 보여주세요.
새별 원장님은 이제 윈터를 닮으셨거든요.
윈터!
윈터.
나도 윈터 할래.
아, 우리 명지하고 새별이 아주 축하하고 돈 많이 벌길 바래요. 원장까지 같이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축하해요. 너무 가식이었나요?
네.
아, 윈터하고 카리나기 때문에.
원장님은 명지 부원장님, 새별 부원장님 오래 보셨는데
감회가, 감회가 새롭습니다.
너무 새로우시죠? 이거 진짜 오래
둘 다, 어, 둘 다 오래 일했는데 퇴사는 없는 걸로 알고 <laughs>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럼요.
그치. 오래, 오래 일했어, 오래 일했어.
두 부원장님 자랑 한 번씩 해주신다면?
미모, 미모, 실력, 메이크업을 너무 잘해요.
미모?
이거는 딱히 어떻게 얘기는 할 수는 없고 일단 받아봐야 되는데 와야 돼. 받아봐야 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강추.
에메 맞지?
강추.
에메 맞지?
맞지?
모아이, 살롱 모아이.
모아이. 살롱 모아이.
얘들아.
썸네일 이제 카리나와 에스파 승급하는 날.
아, 제발, 제발요.
카리나와 윈터 승급하는 날.
아니, 그래서 왜 조회수 늘었는지 조회수가 더 많아지고.
응.
욕, 욕하느라고.
매장 당하는 거 아니야?
아니, 조회수 높, 높일 수 있다, 확실히.
네, 요, 이제 그럼 사람들이 악플을 어, <laughs> 댓글 막지.
욕은 좀 적을 수 있는데. 댓글 막으면 되지.
케이크랑 샴페인. 너무 자연스러워 지금. 뺄 생각을 안 해. 아, 내가 지금 거울인가? 이래. <laughs> 거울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거 몇 초 들어갈까?
아니, 사진으로 나올 수도 있어. 아니면 안 나올 수도 있어. 그 생각했는데 안
네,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뭐가 비밀이야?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짠.
짠.
끝.